중국 역사소설 가운데 가장 널리 읽혀지고 있는 삼국지연의. 위, 촉, 오, 삼국시대를 거쳐 진이 통일하기까지의 역사를 유비, 관우, 장비의 무용과 제갈공명의 슬기를 중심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16세기에 전해진 이래 큰 사랑을 받았죠. 그렇다면 이 삼국지연의를 바탕으로 한 적벽가는 어떻게 탄생하게 된 걸까요?
판소리 자체가 인기 있다 보니까 또 소설이 인기 있으니까 이것도 판소리로 꾸미면 좋겠다라고 아마 어느 광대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판소리로 와서 바꾸면서는 원래 삼국지가 갖고 있는 작품보다도 또 다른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서민 대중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한국판 삼국지, 이게 적벽가가 되는 거지요.
우리 현실에 맞게 바꾼 새로운 이야기이자 소설에서 공연예술로 전환된 적벽가. 과연 이 적벽가 속에는 어떤 맛의 세계가 담겨 있을까요? 조조가 군사들에게 잔치를 벌이는 대목에 우리 민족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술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흥을 돋우기 위한 축제의 음료이자 음복의 음식이었던 술. 과연 적벽가를 즐겨 듣던 시기 선조들은 어떤 술을 마셨을까요?
집집마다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서 또 제사를 모시기 위해서 모두 다 가양주를 담궜습니다. 그래서 그 곡식으로 빚은 그 가양주는 가장 기본인데요. 거기다가 이제 좋은 여러 가지 약재를 넣은 약주도 매우 발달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복숭아꽃을 넣은 도화주라든지 진달래꽃을 넣은 두견주, 솔잎을 넣은 송순주, 또 그 가양주를 증류해서 만든 청명주와 같은 증류주도 많이 발달한 걸로 보여집니다.
적벽가가 분리된 시기에 쓰여진 시전서에는 과하주, 석탄향 등과 같은 다양한 술이 등장하는데요. 조선시대에는 무려 200여 종의 술들이 존재했을 정도로 술의 전성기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술 문화가 발달할 수 있었던 배경은 제사를 모시고 손님을 접대하는 것을 종가의 최대 덕목으로 꼽았던 데서 찾을 수 있는데요.
그 덕분에 우리의 주식인 쌀과 천연 발효제인 누룩을 원료로 가정에서 직접 술을 빚는 풍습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조선시대에 이르러서는 집집마다 술을 빚는 가양주 문화가 널리 퍼지게 되는데요. 지방에 따라, 가문에 따라, 또 빚는 사람의 솜씨에 따라 맛과 향기를 자랑했다고 합니다.
그 시절 가양주의 전통을 잇고 있는 한 종가를 찾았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아유, 예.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술을 맛있게 빚으신다고 그래가지고, 예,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잘 오셨어요.
네. <laughs> 예.
아, 소문이 많이 났네. 가입시다.
네네, 가시죠.
가입시다. 예.
예. 아, 선생님, 근데 그 가양주가 지금 굉장히 그 오랜 세대를 지금 왔잖아요.
예, 12대에 들어왔어요.
12대, 20,
약 한 12대만 약 한 360년.
360년.
예. 그 우리 선조들이 그 써놓으신 그 지금 현대말로 레시피라고 하죠.
네. 아, 레시피.
예, 그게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기록해 놓으신 게.
정말요?
예. 제가 옛날 그대로 지금 보관하고 있는데, 예, 여기 보면 석타양주 법이라, 석탄 중에 빚는 법이다 그 말이에요.
아, 예. 아, 예. 네. 아, 달고 향이 나나니라.
술이 달아요.
예.
향기가 기특하여 차마 삼키기가 애석하다는 뜻이 담긴 석탄주는 시전서에 소개될 정도로 이름을 떨친 술이었는데요. 300년 넘게 전해 내려온 석탄주의 주재료 역시 쌀과 누룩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정성으로 술을 빚어 조상의 제사를 모시고 손님을 극진히 대접했던 것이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또 제가 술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술 한잔 하시죠.
예, 야, 이 귀한 술을 또 이렇게 상까지 이렇게 봐주시고, 뭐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좋다.
300년 전으로
그래서요, 한잔
예.
거슬러 오른 듯 손님이 되어 술상 앞에 마주 앉았는데요.
해봅시다.
차마 마시기가 아까울 정도라는 석탄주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아, 너무 좋은데요.
예, 대단.
정말 바로 이 숲에서 부는 아주, 아주 청량한 그 바람이 느껴지네요.
아, 표현 아주 멋지게 해주시네.
술 맛에서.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마치 몸속에 맑은 기운을 전하는 듯한 향기로운 술과 함께 선조들이 즐기던 소리가 바로 적벽가였습니다.
좋은 술을 이렇게 제가 대접을 받았는데
예.
답례로 제가 소리를 한 자리 들려드려요.
아, 예.
적벽가 중에 한 대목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때요 수만 조조 군병들이 술, 밥, 떡, 고기 실컷 먹고 각심선으로 논한디.
어이!
노래 불러 춤추는 놈,
어이!
서름개워 곡하는 놈, 이야기로 히히 하하 웃는 놈, 잠에 지쳐 서서 자며 초식 초식 좋은 놈, 한편을 바라보니 고향 생각 운한군상, 부모 생각 운한군상, 처자의력 운한군상, 처처히 쌓인 군상 병루즉장 귀불행이라.
어꼬! 얼씨!
인왕산 달빛 아래 술을 마시면서 시를 주고받는 모습을 그린 풍속화. 그림에서 보여지듯 선조들에게 술은 음료 이상의 의미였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시서와 풍류를 같이 더불어서 즐기고 그것을 하나의 정신문화로 끌어올리는 데에 조선시대 선비들은 끊임없이 자기 수행하는 것처럼 갈고 닦으면서 그 중심에 술이 흥에 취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고독함을 달래주기도 하고 그렇게 더불어 해왔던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조선시대 우리 선조들은 참으로 다양한 술을 즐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적벽가 속 군사들을 위한 잔치상에 오른 술은 무엇이었을까요?
반가에서는 그 약주, 청주류를 즐겼고 일반 서민들은 거의 이제 그 막걸러서 물을 부어서 만드는 탁주, 막걸리를 즐겨 먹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이제 술이 필요했겠죠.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곡식을 많이 사용하는 약주나 그런 소주를 먹기는 힘들었고 아마 막걸리를 걸러서 탁배기로 마시고 이제 그렇게 싸움에 임했을 겁니다.
적벽가 속 군사들이 마셨던 술이자 서민들의 애환이 담긴 막걸리는 가장 역사가 오랜 우리 민족 고유의 술입니다.
막걸리에 이어 탁주를 여과한 청주와 증류주인 소주까지 3대 주종이 완성된 것은 고려시대인데요. 이때부터 가장 만들기 쉬운 막걸리는 서민의 술로 자리 잡게 되죠. 조선시대 선비들이 즐기던 술은 주로 청주나 약주로 낭만과 풍류를 즐기기 위해 마시는 것이었다면, 고된 농사일에 지친 서민들에게 술은 그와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노동이라는 고단함들이 우선 내 몸속에 내재되어 있는 것이니까 그 고단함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농주라고 하는 정말 때로는 곡기를 달래주는 역할도 하고 노동을 풀어주는, 일의 고단함을 풀어주는 것을 이렇게 하는 데에 가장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배고픔을 채워주는 한 끼 밥과도 같고 농사일에 지칠 때쯤 시원하게 갈증을 달래주던 막걸리는 오랜 세월 서민들에게 사랑받아 왔는데요. 하지만 일제강점기에 접어들면서 이 막걸리를 담가 먹는데 문제가 생기고 맙니다.
일본인들이 조선을 이렇게 통치하게 되면서 세금을 이렇게 걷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서 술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술을 담기 위해서는, 담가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의 허가를, 면허를 이렇게 얻어야 했고요. 그리고 또한 그에 응당하는 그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집안에서 대대손손 만들어 먹던 이런 가양주 문화가 일제강점기를 지나면서 서서히 쇠락하게 되고 이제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게 되었지요.
안타깝게도 막걸리를 빚는 곳이 거의 사라져버린 지금, 100년 전 선조들이 쓰던 항아리에 4대째 대를 이어 술을 빚는 술도가가 있습니다. 항아리에서 술 익는 소리가 한창인데요. 밑술을 만들어 이틀간 발효시킨 뒤 거기에 덧댈 쌀가루와 밀가루를 잘 섞은 술밥을 만듭니다. 그것을 밑술에 부어 발효시키는데요. 한두 시간에 한 번씩 막대로 저어 열을 식혀줍니다. 그리고는 하루 동안 발효를 거쳐 체에 막 걸러내면 글자 그대로 막걸리가 탄생합니다.
굶주림과 노동의 고단함을 이겨내고자 했던 서민들의 애환이 담긴 막걸리. 오늘날에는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모뿐 아니라 다양한 효능으로 주목받고 있죠.